저 사운드 왼쪽에서 나서 그냥 저 멀리 갈게요. 제, 제 있는 데서.
저희도요? 아, 뒤따라온다, 뭐야?
어, 앞에 두 명. 나무 뒤, 나무 뒤.
확인, 확인, 확인.
나머지, 나머지.
하나 더 개피.
어, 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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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나 더, 하나 더, 나머지, 나머지 뒤로, 나머지 뒤쪽으로.
또 뛴다. 자. 또 뛴다. 맥, 맥 처리해.
그,
어, 가운데 아파트도 있다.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방금.
이거 머리가 없다.
가운데 들어갔고, 가운데도 있고, 근데 파란 핑도 있고 빨간 핑도 있고. 지금 들어갔어요, 건물 안으로.
왼쪽이다.
사운드.
왼쪽이지. 내 이어폰 제대로 꼈나? 오케이.
그쪽, 위에서 들린 것 같은데?
위에야 이 층, 삼 층.
네, 위에 이 층 왼쪽 방인 것 같아. 이 층 계속 돌아다닌다.
근데 딩님 뭐 방금 들어갔다고 그래서.
네, 옥상. 두 명일 수 있... 옆 건물에서 붙는 거 조심. 옥상 다 없어요 지금.
아, 뒤, 뒤편.
떨어졌다. 빨간 빨간 건물 옥상에서 떨어졌어요. 빨간 핑 건물.
아, 화, 화력으로 묻히, 밀어붙이.
기절.
뭐야? 막 끊겨.
뒷문 들어온 거 기절.
<clears throat> 나이스. 내려온다.
화력으로 밀까요, 그냥? 샷건인데?
화력으로 밀어.
잠깐만.
오, lag lag lag.
나 한 명 기절당하면 바로 푸시함, 우리 팀.
더 위에.
아, 오케이. 그렇게 하자.
왼쪽. 어, 바로 앞에. 바사, 바사.
옆 건물 있었어요.
발소리. 일 층 조심.
저요. 저 아래에서 일 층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이 확인.
옆 건물에서 들어왔던 애는 잘랐어요.
하나 더 있어.
온다.
반대편. 반대편 꿀집 쪽.
아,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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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집 옥상.
조용히. 있게 튀어나올 때 써봐.
아, 쟤 숨어서 구상 빨고 있어요. 지금 안 보여요.
안 나온다 이거지, 그러면. 아, 이 층에 하나 더 있네. 두, 이 층에. 이 층 기절.
아, 확인.
옥상 남았어, 아직.
옥상 확인.
옥상 소음기.
옥상 한 대.
왼쪽, 왼쪽 사운드.
붙었다. 왼쪽에. 아, 일단, 일단 피 채워.
왼쪽 봐줘야 돼, 우리 여, 다 죽어.
나이스. 나이스.
옥상 컷, 옥상 컷.
다 잡고, 나이스.
그, 들어간다.
우리 이동해야 돼요.
구상이 없어가지고 붕 내려야겠다.
부상 줘요? 있는데 하나 남는 거.
저도 하나 남아요. 붕대.
얘, 얘 먹었어?
이 층은 먹었는데 옥상 안 먹었을걸요?
옥상?
옥상 제가 먹으러 갈게요.
뭐, 아, 문 다 박살났어.
시체의 대단히요 불 물결표 편.
어딨지?
대탄 우리 팀이 먹었어요.
우지. 우지를 달라.
팔 배율 남는데 필요하세요?
할배를 가져갈게.
여기.
어디였어? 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저기. 가야 돼.
저기
우지. 우지다. 우지 삼백 발. 에이케이 쓰시는 분?
사람 삼십일 명.
너무 적다. 승희콩 먹어콩님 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루트가 찌와오.
쿠파님, 쿠파님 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복술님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샤케이님 칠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야?
쏜다 옆에서.
창고.
삼 개월 이잖아.
창고. 창고 왼쪽.
창고 왼쪽 확인. 바로 컷.
나이스.
뭐야?
바로 같이 뛰어보고.
마이크 끄고 있는데 끝났어.
지금 또 차고 빨리 가서 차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산 넘어서 차 먹을지도.
버기 하나 있나?
예.
버기다. 버기 하나.
그리고 에이엔티에이알이에스 공공육육님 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유련향님 이만 원 후원 그리고 만원 후원 그, 아, 고맙습니다.
같이 가실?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안전지역 쪽으로 뛰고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숨 안 쉬고 있었어.
넘어갔을 듯.
저거 자신있게 넘어가는 거 보면은
없는 거 안, 아닌 것 같아.
아는 거 같은데. 어? 총소리 나는데?
<clears throat> 갑옷 필요해요?
어, 나도 갑바 나갔네.
음, 계속 네. 다 검문소 애들하고 싸우나 보다.
아, 그 아까 물에 떨어진, <clears throat> 물에 혼자 빠진 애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어, 갑바 있다. 이거 끝나고 카카오 서버로 해야 되나?
스쿼드 없잖아요, 아직.
에?
카카오.
아까 스쿼드가 없어.
카카오는 솔로밖에 없어.
어.
아, 솔로밖에 없구나.
저집 가고 싶은데.
다 가깝다. 여, 쪽에서 오는 것 같은데, 한 명? 되게 가까운데?
네, 한 명 걸어서 갔대요. 다리 넘어서. <laughs> 나 안 보고서 보셨네. 다리 한 명, 다리 한 명 뛰어서 넘어가요. 그거 외엔 없네요, 이제.
걸친다.
<clears throat> 쟤네 죽었어.
핵, 핵 하나 기절에, 네, 둘 기절인데, 쟤도 핵 아니야?
끝났어, 저쪽.
다 죽었나?
저쪽 다 죽었어.
아니, 저, 제가, 어, 저렇게 잡는 게 핵을 이기, 이기는 거면은 핵일 수도 있는데, 쟤도.
핵? 뭐야.
저 사운드 왼쪽에서 나서 그냥 저 멀리 갈게요. 제, 제 있는 데서.
저희도요? 아, 따라온다, 뭐야?
어, 앞에 두 명! 나무 뒤, 나무 뒤!
확인, 확인, 확인.
나오지, 나오지.
하나 더 개피.
어, 그, 앞에, 앞에, 하나 더, 하나 더, 나머지, 나머지로, 나머지 쪽으로.
또 뛴다. 자. 또 뛴다. 맥, 맥 처리해.
나이스.
아니, 하나 더 있지 않아?
잠깐만, 핵 근처였어. 핵 근처였기 때문에 이거 빨리 파밍하고 가야 돼. <clears throat> 뒤에 시체만 남기고 앞에 거 다 빨리 할게, 그냥 내가. 뭐, 갑바가 하나도 없는데?
사배, 아, 팔 배율 있으니까 됐다. 이대로 가자.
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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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어, 쏜다, 쏜다.
쉬. 저건가? 아닌데. 풀이네.
언덕 위에 쏘는 것 같은데 저거 맞나, 사람?
풀이야, 풀, 풀. 풀도핑 할까? 뭐, 뭐 총알
음.
맞을 것 좀, 맞을 거 하나도 없어요.
필요한 사람?
오케이, 내가 줄게.
부상도 없고.
<clears throat> 구상 하나, 진통제 하나, 드링크 두 개. 빨리 총알 좀 뺄게요. 삼십이 발 두 발 두 개.
진통제는 하나 내가 먹을게. 자,
수류탄 하나씩 더 뿌릴게.
수류탄 저 네 개, 아, 다섯 개 저요.
총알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쭉.
<clears throat> 여기 있다가 진입해도 괜찮을 것 같아. 아래라서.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는 못 볼 것 같아, 여기를.
끊기는 분들은 끊기고, 안 끊기는 분들은 또 안 끊기고, 트위치 문제인 것 같아요. 조금 기다리면 나아질 것 같, 같아요.
네, 트위치 문제 맞는 것 같아요.
맥 가자. 해봐 해봐. 야, 아래에서 소리 났다.
확인.
여기 집에서. 우리가 윗지형이라서 지금 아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절로.
<clears throat> 왼쪽에
총소리 난다.
초록핑.
우리가 윗정이라서 좀 많이,
아 이거 빨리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도로 타고 가는 게.
먼저 움직여도 될 것 같아. 어.
도로 끼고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니까.
얘네 긴다. 바로 위 언덕이라 본데.
N방향 언덕, N방향, N방향 언덕에.
내, 내 상, 어, 왼쪽, 너희들 위쪽, 바로 위쪽에.
오케이. 있다 보인다. 잠깐만.
어, 내가 쏘고 있던 애 기절시켰고, 마무리할게.
그거 마무리하고.
그 왼쪽 나무에 하나 더. 그 위에 나무랑 그 왼쪽. 삼백삼십 조심.
하긴 연막 터진대.
내가 핑 찍어줄게. 여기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나 자기장 두 팀 맞고 뒤치기 갖다 볼게.
핑.
오케이.
위에부터 신경 쓰자. 초록ping부터.
수류탄 날라, 연막탄이고.
핵 의심했던 애 죽었어.
날려온다.
뒤치기 확인.
아직 안 죽었어.
하나 기절 하나 더.
둘기절.
둘 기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위에. 자기장 아닌 것 같은데?
경기지역밖 사망 떴어.
어, 다 죽었고.
라스트. 나 죽었어, 죽었어.
다 죽었어. 어.
내가, 내가 말하는데 빨간 핑 하나 총소리 났었어요. 예, 그냥 여기 어.
왜 연막이야?
바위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바위 뒤다. 여기까지 와도 돼. 안전해.
발 뒤에 있어요.
아, 바위 뒤에.
하나?
수류탄!
이건 폭.
터지고.
어디야?
핵이다, 핵이야. 잠깐, 잠깐. 조심해, 조심해.
어, 핵 맞아.
맞아보니까 아니야, 이거. 이거 그냥 양각에서, 어, 양각에서 나무 잡고 에버 이겼다, 이거.
뭐야, 선, 아니야, 핵, 어, 어. 에버, 잠깐, 천천히 해야 돼.
아, 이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에버.
죽었어요.
나이스!
죽인 사람이 나, 나구나.
아까 전에 안 죽었어요. 안 죽었다고 말한 거.